예전 같으면 지금 막 어둡기 직전인데 지금 일곱 시 이십 분인데 완전 깜깜해졌어요. 지금 열두 대 비교적 근거리로 염장 미꾸라지를 던졌거든요. 자, 지금부터 피딩 타임이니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홉 시가 넘어갔는데 아직까지는 입질이 없네요. 비도 조금씩 내리고 밤하늘에 오늘은 별도 안 보이고 날씨가 흐려서 아까는 바람이 좀 불더니 지금 바람이 조금 잠잠해졌네요. 이럴 때 좀 한 마리 좀 나와줬으면 좋겠네요. 지금 시간이 열한 시 팔 분이 지나가고 있네요. 오늘은 미세한 입질조차도 아예 없네요. 아, 지금 바람도 안 불고 아까 좀 잔뜩 흐려서 밤하늘에 별이 안 보이더니 어? 잠깐 보이더니 또 <laughs> 지금 또 안 보이네요. 와, 막막하네요. 수신기를 틀어놓고 차에서 잠깐 기다리다 자야 할까봐요. 아침이 밝았습니다. 어제 초저녁부터 지금까지 입질다운 입질이 단 한 번도 없었네요. 혹여나 또 모르니까 일단 채비 거두면서 자동빵이라도 한번. 근데 나인 봐서는 자동빵도 기대감이 없네요. 물살에 의해서 청태 같은 게 조금 그게 조금 줄을 이렇게 쏠리게 해서 흘러간 그런 정도 입질은 없었던 것 같아요. 일단 날도 밝았고 채비를 회수를 해야 되겠습니다. 역시 오늘 또 꽝입니다. 아, 이제 낚싯대 좀 말렸다가 철수를 해야 되겠습니다.